여기 위에 그린치 있다! 그린치랑 레이스 파티를 합니다! 딴따라단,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미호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그린치 오비를 해보러 왔어요. The Grinch Obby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그린치라는 거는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그린치라는 영화를 봤었는데 굉장히 심술궂고 막 혼자 동떨어져 살며 외롭게 살며 뭐 크리스마스를 싫어하는 그런 몬스터였나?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초록색 몬스터 같은 거였는데 그 obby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가 그린치의 집인 것 같죠? 여기 뭐 서랍장도 있고, 뭐야 여기 낭떠러지가 있어. 어쨌든 여기 그린치가 있다. 나는 이 상자들 중에 하나에 내 열쇠가 있다는 걸 알지만 나는 단지 너무 게으른 성격이라고. 이봐, 상자를 뒤져서 내 열쇠를 찾아봐. 그린치 목소리를 제가 몰라요. <laughs> 그래서 똑같이 따라할 순 없고 뭐 방금 전처럼 목소리를 내볼게요. 어쨌든 상자들 중에 하나에 열쇠가 있대요. 여기서 열쇠를 찾아서 여기 이쪽으로 나가는 것 같죠? 열쇠가 여기 상자. 호! 호! 오! 키가 나왔어요. 열쇠 나왔어. 좋아 좋아. 통과. 호! 와! 여러분 밖에 좀 봐요. 흰 눈이 내리고 있어요. 흰 눈 사이로. <laughs> 자, 흰 눈이 내리고 있어요. 여기 그린치 있다. 아이, 저 음악은 뭐야? 끔찍해. 망원경을 통해 네가 뭘 봤는지 나에게 말해주면 저 음악을 끌 수 있을 거야. 이 망원경을 보라는 소린가? 오케이, 알겠다. 오! 옛날 옛적에 크리스마스를 훔치고 싶어하는 그린치가 있었어요. 그린치는 북쪽 산에 살았고 그는 크리스마스를 싫어했지만 매년 크리스마스 종은 링링 울리기 시작했죠. 그린치는 모든 사람들의 크리스마스를 완전히 망치고 싶어했어요. 오, 그렇구나, 그렇구나. 오케이, 도착했어요. 여기 뭐지? 마을 같은 건가? 마을 같은 거? 저 여기 그린치가 있는데? 빨리 12개의 선물을 훔쳐서 크리스마스의 기쁨을 완전히 없앨 수 있게 도와줘. 나보고 12개의 선물을 훔치라고? 마을 사람들의 선물을 훔치라는 건가? 집에도 선물이 숨겨져 있다고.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 있는, 위에 12개를 훔치라고 써있네요. 이렇게 해서 상자를 짓고, 이렇게 여기 썰매에다가 옮기면 되는 건가 봐. 지금 12개 중에 하나를 찾아가지고 11개가 남았네요. 이렇게 집을 막 둘러가면서 훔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하나 있다. 여기 기억해요. 기억해. 자, 여기 훔치고 넣고. 좋아 좋아 좋아. 이 지붕 위에도 상자가 있네요. 자, 여기도 이렇게 훔치고, 이 선물들은 내가 다 훔쳐버리겠다고. 자, 3개째나 찾았어. 이 위에도 지금 선물이 숨겨져 있어요. 호!
자, 여기도 갈색 집도 한번 가봐요. 오케이, 여기 갈색 집에 선물이 3개나 있는데? <gasps> 와, 찾기 되게 쉽게 해놨다. 좋았어. 갈색 집에서 3개를 훔쳐볼게요. 자, 들어가, 들어가. 뭐야, 갑자기 들어오니까 뭔가 없어진 느낌인데? 아까는 3개 있었던 것 같은데 왜 갑자기 하나밖에 안 남았지? 자, 어쨌든 옮깁니다. 어쨌든 옮겨요. 오케이. 아, 여기 초록색 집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여기 눈사람 머리 위에. 아유, 눈사람 아저씨 수고가 많으십니다. <laughs> 선물 좀 가져갈게요. 어휴, 아유, 이제 눈사람 머리 위에도 선물 상자가 열리네요. 그리고 한번 가져왔던 선물은 그 집에서 다시 뭐 똑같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상자의 위치가 랜덤인가? 초록색 집 없어. 초록색 집 없어. 그러면은 이번엔 파란색 집 한번 가볼까요? 뭐야? Snowball fight? Snowball fight? 뭐죠? 아! 아니! 제발요! 이런 끔찍한, 끔찍한 일이 다 있나? 눈싸움에서 져가지고 죽다니. 어? 여기 그 선물 상자 지붕에 있었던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 가져갑시다. 그러면은 저쪽 하늘색 집은 아예 접근을 못하겠는데? 그러면은 여기 파란색 집 한번 가봅시다. 여기서 선물 상자가 들고 나오는 거 내가 방금 봤거든요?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는 들어갈 수 있나? 아, 못 들어가네요. 못 들어가는 공간. 여기 선물 상자 하나 더 있는 거 봤어, 내가 방금. 근데 이게 들어갔다 나오면 또 없어질걸? 자, 확인해 볼게요. 자, 봅시다. 봐봐요. 없어졌죠? 없어요, 없어요. 파란색 집 없어졌어요. 그 집에서 하나를 찾아내면 없어지는 건가 봐요. 근데 쟤 뭐야? 쟤 지금 눈싸움 던지려고 그러는 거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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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기 들어왔죠? 여기 선물 상자 있습니다. 자, 가지고 나오면, 아! <laughs> 눈싸움에 맞아버려. 스노우볼에 맞아버려. 저기 갈색하고 두 개만 찾으면 되는데 제 눈앞에 지금 두 개가 보여요. 여기 상자 하나랑 저기 지붕이 하나 있죠? 호짜! 지금 더블 점프 된 것 같은데? 더블 점프인가? 아닌가? 더블 점프가 돼요. 와! 이거 점프맵 그렇게 어렵지 않겠는걸. 어렵지 않겠는걸. 어쨌든 선물을 12개 다 훔쳤다. 그 다음 스테이지. 오, 경보기를 울린 것 같은데 레이저와 엘프들을 피하라고. 뭐라고 경보가 울렸다고? 내가 선물을 훔친 게 들통나버린 건가? 안 돼! 오케이, 안 되면 되게 하라. 여기는, 오, 여기 레이저가 막 나오고 있어. 이걸 피해가야 되나봐. 그럼 여기 뒤쪽으로 가면 더 편하지 않을까? 아, 안 돼. 뭐야, 왜 죽지?
아, 레이저 뒤쪽으로 혹시 가게 되면 죽게 되는 건가? 저 이렇게 가봅시다. 자, 이렇게. 오, 레이저 피해요. 레이저 피해요. 허짜. 자, 레이저 피해요. 레이저 피해서 선물 상자 받고, 여기 엘프들이 정신 사납게 강강술래를 하고 있어요. 자, 뚜루루루루루. 오, 아, 레이저 앞쪽으로 가야 되니까 조심해서. 오, 자, 선물 상자 밟고 좋았어. 여기서 조심해야 돼. 여기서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 죽게 될 거야, 아마도요. 자, 이쪽으로 갑시다. 좋아요. 오, 방금 닿는 줄 알았어. 체크포인트! 자, 그 다음 구역이네요. 자, 여기 이렇게 가서, 오케이, 오케이. 점프해서, 여기 그린치 있다. 그린치. 세 개의 문이 열려 있어야 해. 나는 요정들이 하는 얘기 들었는데, 통풍구에 버튼이 있어. 통풍구에 있는 버튼을 찾아봐. 버튼을 찾으면 그걸 누르고 문 안에 있는 책꽂이를 봐봐. 그러니까 이 통풍구 안에 들어가라는 소리네요. 이 안에 들어가면은 버튼이 있답니다. 버튼을 찾아서 꾹 누르고 그 버튼을 이용해서 뭐 어디 문에 들어가는 건가 봐요. 자, 방금 빨간색 버튼을 눌렀죠? 여기 빨간색 문이 있네요. 여기 빨간색 문. 이렇게 해서 문을 여는 건가 봐요. 저쪽 볼까? 오, 뭐야, 방금. 방금 닿을 뻔했어. 깜짝이야. 자, 뭐야, 상자가 부서졌죠? 여기를 이렇게 하면 헉, 뭔가 우편 같은 게 막 가고 있는데? 우편 같은 크리스마스 카드인가? 하여튼. 됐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 왼쪽에 또 통풍구가 있어요. 엘프들을 조심해서 살살 들어가 봅시다. 이쪽에는 버튼이 또 다른 게 있겠죠? 자, 어떤 버튼이냐? 어떤 버튼이냐? 통풍구가 미로가 아니네요. 그냥 일자 통행? 일반 통행이에요. 일반 통행. 자, <laughs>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저기 있는 노란색 건물로 가야 되나봐요. 자, 엘프 조심해서 슬쩍 슬쩍. 좋아요. 여기 파란색 버튼 바로 누르는 거 있어. 좋았어. 여기 우편물 슝슝슝 넣어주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파란색으로 넘어가면 되겠죠? 자, 파란색 마지막 공간인 것 같은데? 자, 여기도 슝슝슝슝 넣어줍니다. 그럼 스테이지 클리어? 와! 네, 빨리 그린치를 잡아. 우리는 선물을 되찾고 크리스마스를 구해야 돼. 뭐야, 이번에는 그린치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린치를 잡아야 되는 건가? 갑시다. 자, 오, 엄청 빨라요. 와, 와, 길이 엄청 빨라요. 여기 위에 그린치 있다. 그린치랑 레이스 파티를 합니다.
점프 점프! 더블 점프가 돼 있어서 이게 굉장히 편해요. 오! 야, F들 후! F 피하고. 자, 그린치보다 빨리 가야 되는데. Race the Grinch the hand. 그린치를 잡아라. 점프! 내가 과연 이 그린치를 따로 잡을 수 있을까요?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아, 조금 그린치 선수 너무 빠릅니다. 천천히 좀 가주세요. 안 돼요. 아, 안 돼. Oh no. 그린치가 이겼어요. 자, 그 다음 구역인데 여기 그냥 점프하면서 넘어가면 되는 구역인가? 자, 어? 여기 문이 있는데? 똑똑. 안 됩니다. 아, 뭐야? <laughs> No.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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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FP에서 save point, save point, checkpoint. 자, 여기는 더블 점프를 이용해서 넘어가면 좀 쉬울 것 같은데요? 후! 후! <laughs> 더블 점프가 있으니까 멀리 가는 것도 두렵지 않다고. 아, 더블 점프 완전 신의 한 수 시스템 인정합니다. 자, 이쪽으로 넘어가서 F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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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이번에는 선물 상자를 밟는 것 같네요. 자, 선물 상자를 밟고 갑시다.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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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좋아. 저 선물 상자들 내가 알고 보니까 아까 그린치랑 훔쳤던 선물 상자는 아니겠지? 자, 넘어가 봅시다.
거기 너의 도움이 필요하단다. 썰매에 닿도록 노력하고 떨어지는 선물을 피하도록 하렴. 지금 우리는 어떤 선물도 손상시키고 싶지 않아.
산타 할아버지가 얘기하는 건지 요정님이 얘기하는 건지 엘프가 얘기하는 건지 하여튼 선물을 피해서 저기 끝에 있는 썰매에 도달해야 된다는 것 같아요. 여기서 선물이 나올 거야. 조심하자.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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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오케이, 선물 피했죠? 자, 선물 조심해야 돼. 여기서도 선물이 나올 것 같은데? 빨리 가자. 어짜! 와! 야호!
차를 운전하기 위해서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고 노란색 링을 꼭 지나쳐가거라.
이 버튼을 누르고, 뭐야? 와, 썰매 탔어요, 여러분. 아, 노란색 링을 통과하라는 게 이걸 통과하라는 거였어요. 자, 가봅시다. 오, 오, 아, 와, 진짜 재밌다. 진짜 역대급 오비인 것 같아. 와, 이렇게 막 세세하고 잘 만든 오비는 제가 아직까지는 플레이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와우! 진짜 잘 만들었다. 자, 노란색 링을 계속 계속 통과하다 보면은 결승 지점이 있겠죠? 자, 썰매를 타고. 자, 초록색 왠지 마지막 부분일 것 같은데, 예! 넘어갔습니다. 와, 여기는 어디야?
자, 이번에는 와, 선물 상자를 넘어가야 될 건가 봐요. 자, 어렵지 않죠? 훗, 훗, 핫, 자, 얍, 얍, 얍. 오케이. 자, 더블 점프를 이용해서 올라가 주고요. 세이브 포인트. 좋아요. 자, 이번에는 이 나무를 올라가는 것 같죠? <laughs> 머리를 찧어버렸다. 자, 핫, 핫, 핫. 천천히. 호! 더블 점프를 이용해. 헉, 뭐야, 나 여기 <laughs> 왜 있는 거야? 살려주세요. 여기서 더블 점프를 하면 살 수 있을 것 같은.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아도 돼요. 처음부터 시작하지 않아도 더블 점프를 이용해서 이만큼이나 벌써 올라왔다고요. 내 캐릭터가 안 보여. 됐다. 오, <laughs> 대박. 대박, 대박. 더블 점프를 이용해서 기어 올라올 수가 있었어. 핫짜! 와, 도착. 좋아요. 빨리 이 선물들을 가지고 각각의 집에 하나씩 놓아줘. 오케이. 자, 선물 주세요. 오케이. 선물 받았다. 선물 받았다. 이 선물 내가 가져갈 거야가 아니라, 뭐야? 사이즈? 사이즈? 뭐? 못 봤어요. 너무 빨리 지나가서. 자, 선물 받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선물을 계속 나눠주면서 통과를 하면 되는 건가 봐요. 자, 선물 받으세요. 선물. 자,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줘야 되겠죠? 자, 선물을 안 받은 다른 친구들 다 받는데 자기만 선물을 안 받으면 굉장히 서운하잖아요. Thank you, 담요. 별 말씀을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나눠줍니다. 뭔가 눈을 밟아도 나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게 길이 아니라 그냥 가면 되는 건가 봐요. 자, 여기 체크포인트가 있는데 뭐지? <laughs> 여기서 죽을 수도 있는 건가? 자, 누르고요, 누르고요. 자, 선물을 주고, 자, 여기 핑크색 마지막 선물. 자, 좋았어. 뭐, 대사를 보기도 전에 끝나버렸다. 뭐야? 엔딩인가? Thank you for saving Christmas. 크리스마스를 지켜줘서 고마워. Merry Christmas to all. 그린치도 착해졌어요. 와, 그래서 여기가 엔딩 맵인 건가? 여기 요정들이 이렇게 선물을 받고서 다 되게, 아, 요정들이 아니구나. 사람들이 되게 선물을 받고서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이 친구는 아까 심술궂게 저한테 눈싸움을 제안했던 그 친구인데, 지금 행복해하고 있죠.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린치 오비 한번 탈출맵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댓글, 그리고 구독하기 꾹꾹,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그럼 안녕!